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금요일인데 음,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릴 부분이 다음 주 월화수 추석 연휴가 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이십사일부터 월화수 해서 휴장이라는 점, 요 점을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적, 추석 연휴 기간은 주식시장도 쉬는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저께 미국 시장이 지난밤에 상승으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또 역시 사상 최고치를 만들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의 종합주가지수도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는 저항이 굉장히 좀 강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추-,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일단 시장은 어느 정도 좀 갇혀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종목들 쪽이 전부 한번 좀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야 돼요. 최근 근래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안 좋습니다. 질적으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뭐냐 하면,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월등히 많아요. 그 종목들이 뭐 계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이 움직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관들 쪽에서 지금 거래를 막말로 얘기하면 약간은 좀 개떡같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몇몇 종목만 좀 붙잡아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거의 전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을 막 자꾸 위에서부터 짓눌러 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거기에다가 종목들이 막 들쑥날쑥하면서 위쪽으로 뭐 날렸다 그냥 죽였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 거래하기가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운 시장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다만 그런 부분이 일정 부분 좀 연출이 좀 되더라도 일단 그 기준을 좀 지키면서 차분히 차분히 대응을 해 나가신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되는데, 종목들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추격하지 마세요. 요새 같은 상황에서는 추격 매수로 달라붙어 갖고는 진짜 재미없고, 여차하는 순간에 한방 뒤통수 맞으면은 그냥 그대로 아래쪽으로 깨꼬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철저히 좀 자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부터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가 역시 또 사상 최고치를 만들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뭐 미국 시장이 어저께 기술주들이 상승을 했지만 뭐 기술주만 상승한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쭉 다 상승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연출이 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찌됐건 간에 뭐 미국 시장은 지금 계속 좋습니다. 미국 시장 계속적으로 좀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 보여지고 있고, 중국 시장도 지금 바닥에서 탈출을 지금 시도하는 과정입니다. 중국 시장이 이 바닥권 있는 자리에서 리커창 총리가 뭐 경기에 대한 어떤 자신감 이런 표출 때문에 중국 시장이 바닥에서부터 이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아 나가려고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우리나라 시장이 좀 문제예요. 우리나라 시장이 지수상으로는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뭐 어저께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지금 종목들 쪽은 영 재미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부 특정 몇몇 종목 쪽으로 급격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 좀 일부 좀 나타나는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완전히 좀 약간 사기성이 농후한 그런 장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찌됐건 종합주가지수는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까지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쪽의 흐름을 잡아 나가겠지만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의 저항은 지금 상당히 좀 강한 그런 저항 라인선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되더라도 급격하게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과정보다는 일정 부분 좀 누르면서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부터 숙제는 어떤 시장 종합주가지수가 위쪽으로 빵빵 치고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종목들이 좀 위쪽으로 좀 치고 나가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최근 근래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이 포스코대우인데, 포스코대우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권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스탠바이, 바닥 탈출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포스코대우가 실질적으로 실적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포스코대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얘네는 지금 미얀마의 가스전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유가가 배럴당 칠십 달러 하기 때문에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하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될 텐데도 불구하고 지금 수급이 얽혀갖고 제대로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근래 바닥권에서 기관들이 야금야금 지금 물량을 매집을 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시세가 나면 굉장히 시세가 많이 날 거니까 이 포스코대우는 전부 꼭 좀 잘 봐줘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기술투자인데, 이 우리기술투자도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바닥권에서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기술투자가 두나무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두나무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지금 두나무의 자회사인 업비트, 업비트 가상화폐 거래소가 지금 수익을 엄청나게 많이 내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수익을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이 우리기술투자는 그 두나무에 투자한 그 자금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과 연계돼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정이고, 지금 비트코인이 뭐 육천 달러 있는 자리에서 지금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얘도 위쪽으로 사천 원 있는 자리 다시 돌파가 들어가면 좀 탄력을 굉장히 강화시켜 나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점 염두에 좀 두시면서 요 두 종목 일단은 좀 예의주시해서 잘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종목들은 제가 장중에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어찌됐건 지금 시장은, 우리나라 시장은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다만 종목들이 좀 상승 종목들이 좀 확산이 돼서 움직여 나가는지, 그래서 당분간은 당분간 시장을 지켜보는 데 있어서는 일단 뭐 종합주가지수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뭐 당연하게 위쪽으로 점점 점점 올라갈 거고, 종목들이 상승하는 종목이 많아지고 하락하는 종목이 줄어드는지 이 부분을 먼저 우선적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잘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둔 마지막 날인데 오늘도 대응 잘 하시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추석 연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제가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